지분형 모기지는 정부가 심어놓으려는 트로이 목마입니다. 요즘 뭐 1억으로 10억 집 살 수 있다, 집값 떨어져도 손실이 아예 없다 해서 지분형 모기지 얘기로 뜨겁습니다. 상승기 때 정부 돈 끌어서 6억짜리 샀는데 10억이 됐다? 그럼 올라간 4억은 정부랑 반씩 나눠 먹어요. 근데 하락기 때는 정부 돈 끌어서 10억짜리 샀는데 7억이 됐다? 그럼 여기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는데 손실 3억을 전부 정부 돈에서만 떼가요. 내 돈은 5억 그대로 있는 거죠. 자, 그럼 머리를 좀 굴려봅시다. 정부 돈 끌어써서 10억짜리 산 다음 지인한테 7억에 팔면 지인은 3억 싸게 사는 거고 정부는 3억 손실을 보는 거죠. 정부가 과연 이렇게 되게 놔둘까요? 정부는 어떤 식으로든 가격 제한을 걸 겁니다. 예를 들면 전년도 실거래가 평균의 플러스 마이너스 5% 뭐 이런 거 걸 수도 있겠죠. 이러면 진짜 대참사 터집니다. 상승기 때 그냥 일반 대출을 한 사람들은 6억에 사는 집이 2억 올라서 8억이 되면 그냥 그거 다 먹는 거죠. 뭐 그것까지는 좋아요. 근데 이렇게 되면 정부에서 집계하는 집값 상승률 통계치에 플러스 33%가 찍힙니다. 난리 나겠죠? 그런데 지분형 모기지에서는 가격 상승 제한폭을 둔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5%가 상한이다 하면 남들 다 2억 올려서 팔 때 이거는 3천만 원밖에 못 올려서 팔아요. 그리고 정부는 폭등기에도 집값 상승률을 5%로 묶어놓을 수 있으니까 정책상으로 완전히 대성공이겠죠. 지분형 모기지 사용자가 별로 없을 땐 시세에 별 영향을 안 줄 수도 있지만 사용자가 증가하면 주택 시세 자체를 정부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처음엔 리스크가 없다고 좋다고 끌어쓰다가 나중에 팔려고 보니까 이게 정부가 심어놓은 트로이 목마였었던 거다 이거죠. 자세한 내용은 아래 동영상 클릭.